건선은 온몸에 각질과 반점이 생겨서 옆에만 가도 전염될 것 같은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.
건선 환자들은 질병 자체도 고통스럽지만은 잘못된 편견 때문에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김기봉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열 살 때부터 발병이 시작돼 이십팔 년째 건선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김종수 씨. 여름철에 조금 나아지다가 날이 추워지면 다시 도져 일상생활이 어렵습니다. 심할 때가 아니면 일을 할 수는 있지만 어느 곳 하나 받아주는 데가 없습니다.
회사 같은 경우도 일반 어디 들어가다 보면 이 얼굴부터 이러니까 손부터 이렇게 딱 보고 나서 저 사람 안 되겠다 해서 아예 그냥 쓰지를 않으니까 이런 것 같아도.
삼십 년 세월을 자식 병수발에 바친 어머니의 마음은 이미 재가 됐습니다. 무엇보다 차가운 주변의 시선이 견디기 어려웠습니다.
둘이 같이 어쩔 때 나가면은 내가 이 애를 다 데리고 이라고 손잡고 이라고 가. 그러면 나를 이렇게 쳐다봐. 그 애 쳐다보고 나 쳐다보고. 그래도 나는 나 애를 데리고 가야지 어떡해요.
건선협회 조사 결과 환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사회에서 차별을 받는다고 답했고 열 명 중 아홉 명은 건선 때문에 업무나 학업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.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건선 환자 열 명 중 육 점 오 명, 중증 환자는 열 명 중 여덟 명이 치료를 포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만큼 치료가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. 일 년에 천만 원이 드는 치료비를 감당 못해 증상이 악화하고 그래서 더 취업이 안 되거나 해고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건선은 면역체계 이상이 원인으로 절대 전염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
어, 건선은 이제 뭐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, 뭐 진균 이런 걸로 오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몸 자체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접촉한다거나 만진다거나 이래서는 절대로 전염되지 않습니다.
환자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편견과 감당하기 어려운 치료비, 전 국민의 일 퍼센트라는 적지 않은 건선 환자들이 겪고 있는 이중고입니다.
손바닥이요. 이게 지금 제가 잘 안, 제일 안 생기는 데가 손바닥하고 발바닥이에요.
와이티엔 김기봉입니다.
건선이 생기지 않는 데는.